양파 두 줄, 양파 두 줄, 나머지 네 줄은 마늘. 아유, 옆에서 콩 추수하느라고 그냥 탈곡기를 돌려서 엄청 시끄럽네. 마늘 네 줄, 양파 두 줄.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. 이제 내년에 봐야 되겠죠? 뭐 별일 없는 한. 잘 되기를 빕니다. 참고로 옆집은 이렇게 두 줄을 비닐로 씌워놨네요. 비닐로 여기까지 두 줄, 마늘만 두 줄. 뭐 그건 그렇고 우리 게 중요하지. 마늘 네 줄, 양파 두 줄. 오케이. 아이고, 작업 끝났습니다, 오늘은.